키 세팅이랑 뭐 엔비디아 뭐 이런 거 알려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하나만 찍, 찍어줄게요. 아, 오케이. 자, 일단은 그래픽. 그래픽은 언어 설정 한국어 씁니다. 자, 그리고 <laughs> 그리고 해상도 원래는 일칠이팔 일공팔공 썼는데 제가 이 방송 때문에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바꿨고요. 그 시청자분들 보기 편하게. 제가 만약 방송을 안 했더라면 일칠이팔 일공팔공을 썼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밝기는 백 쓰고요. 그리고 렌더링 크기, 이게 뭔지 몰라서 그냥 안 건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렌더링 크기는 뭔지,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안 건드린 거고, 일 인칭 시야 포브는 구십팔을 씁니다. 구십오는 너무 뭔가 달리기가 느려 보여가지고 일 인칭 할 때 구십팔 정도 하면은 그래도 달리기가 좀 빠르더라고요, 뭔가. 그리고 이제 품질, 품질은 전, 이거 사용자 설정 쓰고요. 그리고 울트라, 안티 울트라, 포스트 중간, 그림, 아니 그림 잘한다. 텍스처 중간 쓰고 나머지는 다 매우 낮음입니다. 다 매우 낮음. 선명함 안 쓰고요. 수직 동기화도 안 쓰고요. 그리고 오디오, 오디오는 뭐 볼 필요 없죠. 님들 알아서 그 귀에 맞는 거 쓰시고. 자, 그리고 컨트롤, 마우스 일단 디피아이는 천육백 디피아이 써요, 여러분들. 천육백 디피아이 쓰고, 인게임 감도는 일반 십오, 조준 십오, 스코프 십오. 그리고 제가 배율 연사를 좋아해가지고 스코프 감도는 십칠 씁니다. 배율 연사를 좋아하기 때문에 십칠을 쓰고, 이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들. toggle 유지, 이거 toggle 쓰냐 유지 쓰냐 이거. 저는 이거 toggle 씁니다. 스코프 모드. 이거 유지 안 씁니다. 그리고 키 설정. 키 설정은 딱히 알려줄 필요가 있나? 자기 손에 맞는 거 원래 쓰는 게 좋은데 뭐 이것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점프랑 파쿠르를 나눴어요. 점프 따로랑 점프 따로랑 그리고 지형지물 넘기는 G로 씁니다. 제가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G로 쓰고, 그리고 또 뭐 있나? 발사, 이것도 있네요. 조준 스코프 모드는 분리시켜서 씁니다. 조준은 휠 가운데 버튼 쓰고요. 휠 가운데 버튼. 휠 가운데 버튼 누르면 그 뭐였지? 견착이 되고요. 스코프 모드 우클릭으로 이렇게 분리해서 씁니다.
자, 또 그리고 이거 다음 무기, 여러분들 이거, 이거 하시는 분들 좀 꽤 있을 거예요. 일반인 분들은 다음 무기가 이거 휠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거든요. 이전 무기가 이렇게 아래 내리는 거고, 이거 꼭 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때문에 죽는 사람들 되게 많았을 거예요. 이 휠이 위로 아래로 이게 한 번씩 실수하면 총이 이렇게 집어 넣어지거든요. 뭔지 아시죠? 그래서 이거는 꼭 없애야 돼요. 꼭. 꼭 없애야 돼요. 진짜로. 쓰잘데기 없습니다, 저거. 그리고 G, 지형지물 넘기 G를 쓸 거면, 쓸 거면 이 수류탄 장착이 원래 G로 돼 있거든요. 이거를 없애, 없애야 돼요, 여러분들. 저처럼 지형지물 넘기를 G로 하실 거면 수류탄 장착 이걸 없애야 되고, 그리고 라디오 메시지 이거는 옆에 그 엄지 버튼 있죠, 위로, 이걸로 씁니다. 라디오 메시지는 이걸로 쓰고, 그리고 영점거리, 자, 영점거리도, 영점거리도 이걸로 써요. 영점거리 늘리기랑 줄이기는 이거 엄지 버튼, 마우스 엄지 버튼 여기로 씁니다. 자, 그리고 또 있나? 이제 바꾼 건 다 기본 옵션이에요. 저렇게만 바꾸고 다 기본 옵션이고, 자, 이거 색각 일반 쓰고, 저는 그, 아, 이따, 이따, 이거는 이따 알려줄게요. 자, crosshair는 이백오십오, 초록색 이백오십오, 투명도 이백오십오 이거 씁니다. 킬 피드 유형 텍스트 쓰고요. 킬 피드 제한 여덟 개만 씁니다. 십 킬 올라올 때가 거의 없기 때문에 딱 두 팀, 딱 두 팀 딱 끼는 것만 봅니다. 저는 두 팀. 두 팀은 한 번에 딱 낄 수가 있어서 이걸로 쓰고, 그리고 다 이거는 다 자동 써요. 다 사격 모드 다 자동. 이건 다 똑같을 것 같고, 이제 끝이고, 엔비디아, 엔비디아 알려드릴게요. 자, 엔비디아는 여러분들, 엔비디아는 뭐 진짜 손 안 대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거 일구이공, 일공팔공 쓰고요, 여러분들. 이사공 헤르츠, 저 모니터 이사공 헤르츠 써가지고, 그리고 이거 저는 옛날부터 이렇게 썼거든요. 이 고급의 성능으로 쓰세요, 여러분들. 이거는 잘 나와 있을 거예요. 뭐 그 배그 빨라지는 거. 원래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는 이렇게 품질로 해가지고 돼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아, 이렇게였나? 이렇게 해서 품질로 돼 있는데, 다음 사항, 사항 이거 누르고 성능으로 바꾼 다음에 고급 쓰리디로 이렇게 바꾸면 돼요. 그리고 적용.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digital vibrance, 어, 이것도 오십오를 써요. 원래는 기본이 오십이거든요, 여러분들. 기본이 오십인데 저는 오십오를 쓰고 있습니다. Digital vibrance. 그리고 이제 뭐 엔비디아는 건드는 거 없네요, 여러분들. 엔비디아는 건드는 거 없어요, 이제.